우리가 살고 있는 도시에는 꿈과 희망, 행복이 있습니다. 꿈과 희망, 행복을 지키는 것은 바로 안전입니다. 내일의 시민이자 희망인 아이들을 위해 안전한 환경, 안전한 세상을 위해 행복의 시작은 안전입니다.
안녕하세요. 김영일입니다. 중국 북경에 있는 나비의 날개짓이 다음 달 미국 뉴욕에 폭풍을 발생시킬 수 있다는 과학 이론, 나비 효과. 이 이론처럼 우리는 무심코 행한 작은 일이 어마어마한 결과를 낳는 것을 가끔 보게 됩니다. 안전사고도 이 중 하나인데요. 행복한 생활을 영위하는 비결, 나와 다른 사람의 생명을 소중히 여기는 안전의식이 있는 게 아닐까요? 자, 지금부터 안전상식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는 시설물들이 갈수록 대형화, 고층화되고 있다. 따라서 한 번 사고가 나면 대형 사고로 이어지게 된다. 그 이유는 태풍, 지진 등의 자연재해나 테러, 화재와 같은 외부적 요인을 제외하면 구조적인 경우가 대부분이다. 즉, 부실 시공이나 불법 증개축 혹은 용도 변경, 지반 침하, 노후화 진행, 유지관리 소홀 등이 원인이다.
막대한 인명과 재산의 손실을 가져오는 대형 사고도 알고 보면은 설마 내게 하는 안이한 사고가 더 큰 피해를 불러일으키는 경우가 많습니다. 지금부터 사고 발생 시 행동 요령을 살펴볼 텐데요. 우선 건물 안에서 사고의 조짐이 보인다면 재빨리 건물 밖으로 피해야겠죠? 미처 피하지 못했을 경우에는 다음과 같이 행동하시기 바랍니다.
사고는 우리가 예측하지 못하는 순간 일어날 수 있다. 이때 소중한 생명을 살리는 안전상식을 알아본다.
먼저 일반적인 안전사고 발생 징후를 알아보면 벽 혹은 기둥의 균열 진행 상황이 눈에 보이거나 연기 및 가스 냄새가 난다. 벽돌벽 혹은 간이벽들이 무너진다. 수도 등 배관이 파손된다. 주차장 바닥이 기울어 차량이 굴러간다. 바닥의 마감재가 뒤틀리거나 일어난다. 엘리베이터가 운행 중 갑자기 멈춘다. 시설물 붕괴 시 가장 가까운 직통계단을 이용해 옥외로 신속히 탈출하도록 하며 견고한 물건으로 머리를 보호한다. 휴대전화가 있다면 긴급 구호 요청을 한다. 유리창이나 인화물 근처는 피하며 계단실, 엘리베이터실 등 튼튼한 벽체로 몸의 부피를 작게 하여 대피한다. 가능하면 건물 붕괴 시 엘리베이터를 타지 않도록 한다. 만약 콘크리트 속에 갇혀있을 경우 함부로 라이터를 켜지 않는다. 파손된 콘크리트나 선전 등으로 자기 위치를 알린다.
네, 볼 때마다 손에 땀을 쥐게 하는 영화인데요. 실제 우리는 이처럼 영화 속에서나 일어날 법한 사고들을 접하게 됩니다. 특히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는 시설일 경우 대형 참사를 피할 수가 없는데요. 지금부터 시설물별 안전사고 발생 시 대피 요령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닥이 갑자기 기울어지거나 진동한다. 선반의 물건들이 떨어진다. 벽체와 천장에 마감재가 떨어진다. 폭발음이 들리거나 연기 냄새가 난다. 갑자기 정전이 된다. 먼저 비상구 혹은 비상통로의 위치를 파악한 후 신속하게 대피하도록 한다. 유리창 등 파손되기 쉬운 곳은 피하도록 한다. 유도등 또는 근무요원의 지시에 따라 침착하게 대피하도록 한다. 지하에서는 지하 주차장을 통해 옥외로 탈출한다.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는 백화점, 대형 할인점에서는 갑자기 폭발음이 들린다. 카트가 스스로 굴러간다. 물건이 선반에서 떨어진다. 진열대와 전등이 흔들리는 등의 발생 징후를 보이면 대피 시 불필요한 물건을 소지하지 않는다. 미끄러지지 않도록 주의한다. 안전한 곳으로 대피하기 힘들 경우 화장실 등으로 대피한다. 종합병원에서는 휠체어가 스스로 굴러간다. 약병이 선반에서 떨어진다. 링거병이 심하게 흔들리는 등의 발생 징후를 보일 때는 먼저 각 병실 문을 열어놓는다. 그리고 호흡기 질환을 앓고 있는 중환자와 노약자부터 대피시킨다. 이때 휠체어보다는 없는 방법 등을 이용해 신속히 대피시키도록 한다. 호텔 등 숙박시설에서는 난간이 흔들린다. 방문의 여다지가 빡빡하고 물컵이 흔들리거나 미끄러지는 발생 징후를 보이면 반드시 이웃 객실에 알리도록 하며 대피하기 전 소지품을 챙길 때는 출입문을 미리 열어놓는다. 필요시 탈출 비상 로프를 이용해 탈출하도록 한다. 미래의 꿈나무들이 자라는 학교 시설물에서의 안전사고는 부모뿐 아니라 국가 차원에서도 매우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다. 따라서 불행한 사고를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유리창이 심하게 흔들리며 책장이 흔들리거나 실험대 위에 실험기구가 떨어지는 등의 징조가 보일 때는 우선 가까운 출입문을 이용해 운동장으로 신속하게 대피한다. 특히 압사나 불의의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 계단에서는 밀지 않는 등 질서를 유지하도록 한다. 위급할 때는 책상 밑으로 대피하도록 한다.
여러분, 돼지 삼형제 이야기 잘 알고 계시죠? 먼 훗날을 예측하고 벽돌로 집을 짓는 막내처럼 언제 닥칠지 모르는 위험에 대비해야 하는 자세가 필요할 때가 지금이 아닐까요? 네, 최근에는 테러의 위험까지 가중되고 있는데요. 지금부터 테러 발생 시 행동 요령을 살펴보겠습니다.
건설교통부는 지난 이천일 년 구월 십일일 뉴욕의 세계무역센터 테러 발생 이후 최근 스페인 열차 동시다발 폭탄 테러가 발생하는 등 전 세계적으로 빈번히 발생하고 있는 테러에 대비 대책을 마련하고 있다. 특히 공항시설물 점검 및 항공기 납치, 항공기 내 폭발물 설치나 유독물질 살포, 고속철도나 지하철 내 폭발물 설치, 유독물질 살포, 화재 발생, 도로나 교량, 댐 등 주요 시설물의 폭파, 저수지 내 독극물이나 세균 투입, 그리고 건축물 내 폭발물 설치 등 테러 유형별로 초동대처 능력 배양에 힘쓰고 있다. 테러가 발생했을 경우 우선 비상구로 신속히 대피하며 유독가스를 마시지 않도록 최대한 자세를 낮추며 젖은 천으로 입과 코를 막는다. 비상구문을 열기 전엔 반드시 손등으로 문의 온도를 측정한 후 뜨거울 경우 열지 않도록 한다. 생물 테러나 화학 테러가 발생 시 비상용 방독면을 착용하고 오염지역과 오염원을 확인 후 신속하게 오염지역에서 벗어난다. 만약 감염이나 노출 의심 시 관련 기관에 연락 후 응급치료를 받도록 한다. 특히 비정상적인 행동이나 의심스러운 행동을 하는 거동수상자나 쓰레기통, 화장실, 차량 내 선반 등에서 폭발물로 의심되는 물건을 발견 시 신속하게 신고하도록 한다.
잘 보셨습니까? 우리가 이용하고 있는 건물들은 갈수록 지능화되고 편리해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전사고의 위험은 줄어들지 않는데요. 안전사고나 재난사고 시 적절한 행동 요령은 나 자신은 물론이고 다른 사람의 생명도 구하는 것이라는 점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안전사고 없는 도시, 꿈과 희망이 있는 도시, 행복한 도시를 만드는 첫걸음. 행복의 시작은 안전입니다.